한 영화 같다.
어떤 어떤 영화 같은지 좋아도.
라라랜드 이렇게 노래가 있어요.
아, 라라랜드는 저도 진짜 너무 좋아요.
네. 아, 진짜요?
딴따단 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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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빠졌죠라. 아, 맞아 맞아. 소리 내면 안 되죠.
어. 아, 소리는 안, 안 된다고 그러고?
맞아 맞아.
물어봤잖아.
너! 너 잘 됐다. 야, 너 똥 싼다. 너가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속담이 뭔지 알아?
<laughs>
<laughs> 속담이라는 거지. 너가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는 그냥 문장이잖아, 우리가.
아니 그러니까 아, 이거 또, 아, 똥 싸다가 들켰다.
어. 속담이 뭔지 아냐고 그랬잖아. 똥 싸서 다 지켰다라는 속담은 없.
어.
유아 유아 병아 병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 옆에는 하리무님이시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께 한번 좀 인사 좀 드릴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댄서 하림입니다.
하리무님께서 하시는 어떤 콘텐츠에 제가 게스트로 이제 출연을 하게 됐는데 어떤 이 캐릭터에 진짜 너무 반해버려가지고 오늘 좀 굉장히 조심스럽게 한번.
맞아요.
근데 그거 물어봐도 돼요? 그러니까 활기차신 분들을 볼 때마다 항상 드는 궁금증이 있어요.
네, 네. 네, 네.
얼만큼 진짠지.
아, 까부는 정도가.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왜 이렇게 신났는지?
<laughs>
원래도 이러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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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아, 저는, 아, 네.
아무래도 우리는 좀 뭐 카메라 앞에 설 일도 많고 하다 보니까.
아, 그쵸, 그쵸. 그냥 좀 잘 신나요.
음, 음,
잘 신나는데 춤을 또 추다 보니까 제가 이제 표현력이 좀 있잖아요.
음, 맞아요.
그리고 표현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읍스 이렇게 돼요.
대단하시더라고.
그냥 너무 좋아요. 이게 다 좀 한 영화 같다. <laughs>
어떤 어떤 영화 같은지 좋아도. 네.
어, 뭐 이제 라라랜드 이렇게 노래가 있어요.
아, 라라랜드는 저도 진짜 너무 좋아요.
네. 아, 진짜요?
처음부터 그냥 너무 밝고 이쁘고 막 그, 그 어떤 음악도 너무 좋고.
어.
딴따단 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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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화도 좀 내요?
아, 저 화 많이 내죠.
진짜로? 어떤 식으로 내요?
네.
어떨 때 화나?
아! 이렇게.
그러니까 예, 예를 들면 방금 아 뭐 이런 거는 어, 뭐 어떨 때 화가 많이 나는지.
네.
그러니까 저부터 좀 설명을 드리자면 저도 화를 잘 내지는 못한 성격이긴 한데 화나는 포인트는 있어요.
음.
저는 말 끊길 때 좀 화를 내더라고요.
아, 병재님 말을 끊을 때?
예. 그러니까 어떤 이런 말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그러니까 제가 말하고 싶었던 거는 <laughs> 저는 요새 그 노력을 진짜 거의 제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트렌디 하려고 노력을 진짜 많이 하거든요.
아, 이렇게. 이렇게. 어.
그러니까 좀 잘 따라가고 있는지 내가 좀 뭐 이런 걸 좀 체크를 하려고 계속 노력을 많이 하는데 뭐 봤죠?
아, 저 최근에 그거 봤는데? 그거 너무 재밌던데? 그, 아!
맞춰봅시다.
아!
뭘까요?
아! 스몰 토크! 아, 스몰 토크 주제?
아, 스몰 토크 얘기하는 거? 어, 맞.
아! 저 그거 다음날 다 해봤어요.
아, 진짜요?
네.
친구들하고 칭찬을 해라고 뭐, 뭐 살 빠졌죠?
네. 아, 뭐였더라? 아, 근데. 아!
막 이런 거 하고 뭐 트렌디한 거죠.
어! 살 빠졌죠, 이거. 어, 살 빠졌죠라. 아, 맞아, 맞아.
다 해보셨다고요? 네, 다 해봤어요. 아, 하면 안 되는 거야?
아, <laughs> 아니, 아니, 하면, 하면 안 된다고 누가 그랬어?
아, 왜 하면 안 되는 거지?
하면 안 된다고 누가 그랬어? 아, 그게 아니라 저희가 또 오늘 준비한 코너가 있는데 하리무님 모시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잠깐 촬영했지만은 그냥 즉석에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알이 먼저 까, 탁이 먼저 까 이거 그냥 듣자마자 이렇게 이렇게 또 춤을 또 이렇게 안무를 만드시더라고요. 그래서 몸으로 말해옵니다. 저희가 키워드를 예를 들어서 뭐 영화 제목이라든지 뭐 드라마 제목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드릴 건데 그거를 일단은 하리무님이 먼저 설명을 해주시고 제가 그걸 맞추고 또 바꿔서도 한번 쭉 해보고 이런 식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 네. 하.
마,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응, 오케이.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하이!
우와!
어, 죄송해요. 어, 죄송해요.
와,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음.
됐어요? 눈 떠도 돼? 남의 떡이 커 보인다.
오!
됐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누워 떡 먹기.
하이. 응.
도토리 키재기. 근데 이 문제가 너무 쉬운 거. 내가 내, 이번 내가 내볼게요. 눈, 눈 감아요.
네.
아, 왜 이거 나와?
음. 슈퍼마리오. 어, 나도 해야지. 어, 내가 더 잘하는데?
숭어가 뛰니까 망둥어도 뛴다 라는 속담 혹시 알아요?
아니.
어... 아, 너 다 이래.
너요? 어, 숭어가 똥 싼다. 어, 똥이 안 나와. 어, 너! 너 잘 됐다. 야, 너 똥 싼다. 너 똥 싸냐? <laughs> 너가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속담이 뭔지 알아?
<laughs>
<laughs> 속담이라는 거지. 너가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는 그냥 문장이잖아 우리가.
아니, 그냥 저 나름대로 해석하려고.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또, 아, 똥 싸다가 들켰다.
속담이 뭔지 아냐고 그랬잖아. 똥 싸서 다 지켰다라는 속담은 없지. 똥 묻은 개, 개가 겨 묻은 개 나오란다 라는 속담 알았어요?
아, 네네네네네.
근데 왜 못 맞췄지?
그러게 되게 아쉽다. 이거. 응, 또 똥 싸. 방구 낀 놈이 똥.
예! 너 다 똥하고 방귀 나오지? 이건 이제 속담 말고 다른 걸로도 한번 해볼까요? 영화를 그럼 하리무님이 한번 설명해 주세요.
네. 응.
됐어요?
네. 소리 내면 안 되죠.
어.
아, 소리는 안, 안 된다고 그러고?
어, 맞아. 어, 맞아.
물어봤잖아. 네, 내라고 대답까지 했잖아. 소리, 아니, 그 소리 안 내는 걸로 그냥 표정으로만 이렇게 몸짓으로만. 라이온킹?
어, 맞아, 맞아.
홀리 몰리. 잘 낸다. 아, 오케이. 내가 할게요. 눈 가려줘요. 아, 왜?
태극기 휘날리며. 얼씨구냐 절씨구냐 팡요!
그렇지! 아, 이제 하나만 더 해볼게. 눈, 눈 가려줘요. 이, 이거 하리무님이 한번 내볼래요?
네네.
하, 하리무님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아, 이미 알고 계신 거 아니에요?
몰라 몰라 몰라. 마음속에 뭐가 있어? 어, 기뻐. 어, 슬퍼. 어, 화내, 화났어. 어, 불안해? 어, 화, 화, 화나, 감, 감정, 감정들이 막 인사이드 아웃! 감정, 감정 표현 엄청 잘하네. 기쁨부터 화난 것까지 해가지고. 시청자 여러분들 한번 맞춰보세요. 저희가 한번 내겠습니다. 나왔어, 나왔어, 벌써 나왔어. 시카고, 시카고, 시카고.
에이.
잘하네, 확실히.
어.
하나만 더 해볼까? 시청자 퀴즈를 하나만 더 해볼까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게 나왔네요. 이거, 이거, 이거 우리 쉬웠나 보다. 타짜. 저는 이거 짝, 짝귀 했었습니다. 짝귀. 아, 그것도 있었잖아요. 우리 그것도 한번 해볼까? 가사 하는 거?
음.
자, 맞춰볼게요.
음. 음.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박진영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안에서 엘리베이터.
맞아요!
번호 누르고 들어와서 막 이렇게 결정적인 저기. 오, 잘하네. 아, 이거 맞췄어요? 댓글도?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오.
맞아, 어이없네. 뱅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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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스. 안 됐지. 내 마음이 어떻겠니?
나왔어. 소주 한 잔. 이건 뮤직비디오 봤어요?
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뮤직비디오를 한 거니까 원래.
근데 슬펐어요, 이걸 보면서.
어, 아, 진짜?
근데 그 노래 슬픈 노래잖아요.
소주 한 잔.
어, 어.
발라드도 좋아해요?
어, 네네네.
소주 한 잔 한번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
여보세요,
여보세요 왜 말 안 하니?
쉽겠다. 금방 맞출 수 있겠다. 눈 가려도 돼요.
네. 여기 음, 란, 란, 아니. 아이고 눈 아파. 아이고 아이고 눈알 빠졌네. 아이고 태양을 피하고 싶었어.
벌써 태양을 피하고 싶어서. 태양 피하, 태양을 피하는 방법. 일부러 안무를 하려고 하다가 뭐 이거 하려다가 안 했다.
어.
태양을 피하는 거죠. 태양을 피하는.
오.
하리무님 진짜 귀엽네요. 너무 이런 에너지나 이런 게 너무 좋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laughs> 하리무님 혹시 오늘 저희 채널 나와가지고 <laughs> 하고 싶었던 말씀이나 올해 목표 뭐 이런 것들 한번 좀 여쭤볼까요?
네, 감사합니다. 아, 원래 뭐야? 서핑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지금 약간 좀 시즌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해본 적 있어요?
네, 해본 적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춤을 많이 춰가지고 허벅지가 단련돼 있어가지고 잘 하더라고요.
네. 음. 음. 목표라고 하셨는데?
응?
네, 이런 식으로 오늘 하리무님과 정말 토크면 토크, 텐션이면 텐션, 에너지면 에너지, 춤이면 춤, 모든 게 완벽한 팔방미인 하리무님과 함께 오늘 라이브 방송 진행을 해봤는데요. 오늘 마지막 소감 좀 한번 여쭤볼까요?
아, 저도 너무 즐거웠고요. 진짜 다음에 또 올게요.
어, 조금만, 그리고 혹시 그러면은 저희, 어, <laughs> 혹시 앞으로 계획 같은 거 좀 한번 여쭤볼까요?
저요?
네.
저는 참 그냥 애가 그냥 좀 재미를 추구하는지라 파티도 하고 싶고, 네, 파티 진짜 좋아해요.
음. 맞아. 이를, 이를, 이를 파티! 파티 좋아하시는구나. 어떤 파티 좋아해요?
저는 뭐 모두가 행복해지는 파티.
뭐 과자 파티가 될 수도 있고, 어, 그래, 맞아.
어, 네네네. 네, 맞아요. 작은, 작은 약속도 그걸 파티라고 생각하거든요.
파티라고 생각을 하지.
네네네.
오늘 우리의 어떤 이 방송 이 시간을 파티로 만약에, 그러니까 어떤 만약에 파티로 비유해 준다면 어떤 파티일까요?
너무 파티죠? 수다 파티.
오, 수다 파티! 정확한 말입니다. 오늘 하리무님과 함께 했었던 수다 파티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좋아, 좋으셨다면 좋아요를 좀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또 이렇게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네.
네, 오늘 하리무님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